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묀헨과 라이프치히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그 8위의 묀헨 글라드바흐입니다. 초반 3경기에서 2승 1무를 기록하며 나름대로 좋은 출발을 보였으나 이후 3경기에는 2무 1패로 다소 아쉬운 모습입니다. 그래도 승리를 따내지 못하는 원정 경기에 비해 홈에서는 나름 자신들이 추구하는 축구를 잘 구사하고 있는 중이죠. 결장자는요, 플레아, 라이너, 이타쿠라, 엘베디, 노이하우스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리그 10위의 라이프치히입니다. 초반 지속되는 부진으로 인해 지난 9월 초 테테스코 감독을 경질하고 로제 감독을 선임했습니다. 데뷔전에서 도르트문트를 상대로 3대 0으로 승리를 따냈으며 직전 레알 마드리드와의 UCL 경기에서도 패하긴 했으나 나름대로 좋은 경기력을 선보였죠. 결장자는요, 라이머, 올모, 클로스터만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후술하겠지만 묀헨 글라드바흐가 수비 쪽 불안감을 의식해 저자세의 경기 운영을 펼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2.5 언더 가능성이 높겠고요. 또한 라이프치히는 최근 성적의 부진의 이유로 테데스코 감독을 경질하고 로제 감독을 선임했습니다. 이번 일정도 라이프치히의 승리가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유니온 베를린과 볼프스부르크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일 분데스리가 1위의 우니온 베를린입니다. 시즌 초반 리그 페이스는 매우 좋습니다. 개막 이후 6경기 4승 2무를 기록한 상황이고 팀 특유의 강한 압박과 빠른 템포의 전술 기조를 통해 좋은 성과를 거두며 팀 기세가 하늘을 찌릅니다. 결장자는요, 바움 카텔, 레어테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독일 분데스리가 16위의 볼프스부르크입니다. 직전 프랑크푸르트 상대로 의외의 결과를 거두며 리그 첫 승을 기록했습니다. 시즌 초반 6경기 1승 2무 3패로 매우 부진한 상황인데 상대의 체력적인 변수와 현재의 좋은 분위기를 통해 의외의 결과를 노릴 것으로 전망합니다. 결장자는요, 루시옹, 비머, 윈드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양팀의 확실한 공격 컨셉과 다소 공격적인 기조를 고려하면 오버 접근이 유력합니다. 다만 앞서 언급했듯이 볼프스부르크는 전술 상성에 취약한 모습으로 상대 강한 압박을 풀어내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죠. 물론 우니온 베를린의 체력적인 문제를 고려하면 다소 염려스럽지만 볼프스부르크의 핵심 수비 보르나우, 반드벤의 불안한 수비력은 상대의 빠른 역습에 쉽게 공략당하는 모습으로 우니온 베를린의 승리가 전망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TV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